오늘 오월 십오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전도서 칠 장 이십오 절 말씀부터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돌이켜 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연구하여 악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요 어리석은 것이 얼마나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더니 마음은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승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리로다. 자, 전도자는 이십오 절에서 지혜와 명철을 통해서 인간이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악과 어리석음의 실제를 파악하려고 합니다. 아마도 자기가 산 <clears throat> 또 얻은 지혜, 모든 지혜를 다 동원했던 것 같아요. 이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연구한 끝에 이 전도자는 삶의 몇 가지 실체를 파악합니다. 첫째는 무엇이냐? 바로 죄악으로 유혹하는 여인에 대한 말씀이에요. 이 여인은 잠언에서 나타나는 어리석은 여인을 의미합니다. 잠언에도 이 여인에 대한 말씀이 사실 많이 나오죠. 음란한 여인, 거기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음란한 여인과 함께하는 자가 스올의 길을 걸어서 <clears throat> 사망의 방으로 걸어간다. 잠언 칠 장 이십칠 절에 묘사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음란한 여인으로 의인화된 죄의 유혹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여자에게 가까이 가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주일에도 얘기한 바 있어요. 수요일 날에도 얘기하고. 음행은 피하는 것이 낫다. 수요 예배 때 지금 그 음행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가까이 가지 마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죄가 있고 피해야 될 악한 것들이 있다는 말 한 적이 있습니다. 남자가 아내를 잘 만나는 것도 큰 복이라 하죠. 근데 잠언을 보면 현숙한 아내, 슬기로운 아내가 하나님께로 오고 그 값이 진주보다 귀하다고 잠언 십구 장에 나와 있거든요. 그러나 마음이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이 포승줄 같은 여인은 사람을 죄악과 사망으로 이끈다 그랬어요.
참 잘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은 그런 여자를 뭐라고 표현하느냐? 사망보다 독한 자, 이렇게 부르고 있다. <clears throat> 아마도 솔로몬이 여자가 많잖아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가 나이가 들었을 때 왕비들이 그의 마음을 돌이켜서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하거든요. 그게 그 솔로몬의 사실은 가장 큰 잘못이라고 할 수 있죠. 또 다른 잠언을 봐도 다투는 여인을 묘사하는 말이 여러 번 나옵니다. 또 다투는 아내가 떨어지는 물방울 같다고 십구 장에서 말하고, 그런 여자와 큰 집에서 살기보다 광야나 지붕 모퉁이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낫다는 표현이 또 이십일 장에 나옵니다. 그런 여자의 남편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음에 참 고통을 당하겠죠. 결국 불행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아내를 얻는 것도 복이라 할 수 있겠고, 또 아, 그로 말미암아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다 하는 말씀이 되겠죠. 이십육 절에 나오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라는 원어적인 의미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자라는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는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런 지혜로운 자는 그런 악한 영, 음행을 하는 여자를 피할 수가 있지만 죄인은 그런 여자에게 잡혀서 결국 큰 낭패를 보게 될 것이다 하는 아, 그런 교훈의 말씀이 되겠죠. <clears throat> 이십칠 절 말씀부터 이십구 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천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를 낸 것이라. 그랬어요. <clears throat> 전도자가 발견한 인생의 두 번째 실체는 뭡니까? 바로 사람들 가운데서 진짜 지혜자를 찾는 것이 쉽지 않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표현했느냐? 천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 찾았다. 그만큼 지혜자가 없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그 부귀영화를 누리고 지혜 하면 대명사가 자기 자신이잖아요.
<clears throat> 자기 자신만한 지혜자를 못 찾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세계 각국에서 그 당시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찾아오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그 유명한 시바의 여왕도 오고. <clears throat> 그래서 진짜 지혜자, 그렇게 귀하다는 것을 보여주죠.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여기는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 여인을 잘못하면 조금 비하하는 차별적인 아, 그런 의미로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 이건 이 말씀에 하면 이십육 절에 언급된 여인과 연관된다고 할 수 있죠. 즉 어리석은 여인. 그죠? 잠언을 보면 어리석은 여인과 지혜로운 여인을 대조시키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십육 절의 여인이 어리석은 음녀라고 한다면 이십팔 절의 여인은 지혜로운 여인이다. <clears throat> 어, 그렇게 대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팔 절은 많은 사람 가운데서 여인으로 의인화된 지혜를 찾기가 어렵다 하는 사실을 잠언과 연결해서 설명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실상 세상에 아무리 지혜자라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수 없는 것이죠. 솔로몬의 탄식도 결국 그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예수님하고 비교할 자가 과연 누가 있겠습니까? 아, <clears throat> 어떤 인간도 예수님 앞에서는 비천한 죄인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죠. 바울 사도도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고린도전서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지혜, 내 지식의 한계, 그것을 빨리 깨닫고 절대자를 찾는 자가 참 지혜자라는 거예요. 참 지혜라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질 수 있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전도자가 깨달은 마지막 실체는 무엇이냐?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만드셨으니 인간 스스로 그 완벽한 창조 질서를 파괴했다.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문제가 없어요. <clears throat> 문제는 인간이죠. 삶의 한계와 모순이 나타나는 모든 문제에 대해서 이것은 하나님은 잘못이 없다는 거예요. 결국 인간의 잘못에서 비롯된 것이다 하는 것을 깨닫고 고백합니다. 그러니 원망하지 마라. 탄식하지 마라. 이 인생의 헛되다 하는 문제에서 시작해서 결국 그 원인이 무엇인가? 인간의 죄악이다. 죄.
이것을 깨닫고 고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하나님이 첫사람 아담을 만들 때 의롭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잖아요. 처음 사람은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은 그런 도덕적인 중립 상태로 만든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선해질 수도 있고 악해질 수도 있고 자기 결정대로 사나 뭐 그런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image of God이라고 그랬죠. 그건 완전한 거죠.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상태로 지음을 받은 것이 원래 인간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이 첫사람 아담이 범죄한 후 어떻게 됐습니까? 사람들이 막 악한 꾀를 냅니다. 악한 것들을 생각하고 계획하는 거예요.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는 사람의 마음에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아, 충격적인 말씀이죠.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clears throat> 악함이 있어요. 나면서부터 죄된 것. 죄된 마음, 죄된 육신, sinful nature라는 말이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짓는 죄는 하나님 책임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그걸 원망하는데 왜 세상이 이렇습니까? 왜 저렇게 나는 악합니까? 그 하나님 책임이 아니에요. 죄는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사탄의 꾀를 따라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시작된 거예요. 그 죄의 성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죠. 이후에도 인간은 끊임없이 꾀를 내서 자신을 하나님 위치에 올려놓으려고 하며 죄를 지었던 것이죠. 그 죄가 이렇게도 무섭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듭난 신자는 이제 죄에서 자유롭다는 거예요. 씻김 받았어요. 더 이상 죄의 권세에 종노릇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는 계속 묵상해야 돼요. 이건 우리가 이룬 것이 아니라 죄와 사망의 권세를 십자가 위에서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그 권세예요. 예수의 권세가 믿는 자들의 권세가 된 것이죠. <coughs> 전가된 것이죠. 죄가 전, 아담의 죄가 전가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 믿는 자들에게, 우리에게 전가된 것이죠.
그게 바로 연합이라는 거죠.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한 신자는 그래서 이제 죄와 싸울 수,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이에요. 우리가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라, 우리 육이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누가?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이라 한다면, 신자라면 더 이상 어쩔 수 없이 죄에 이끌려 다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매일 공격하잖아요. 이게 문제잖아요. 날마다 죄를 혐오하며 죄의 권세와 싸워야 하는 거예요. 수많은 유혹 가운데, 마음에 뿌리 깊게 박혀있는 그런 악한 것 가운데서. 이게 바로 신자의 삶의 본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죄를 어떻게 다루어야 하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한 삶을 열망하잖아요. 또 교회에 와서 또 기도하고 또 회개하고, 그러면서도 또 죄가 뭐 세상에 나가면 바로 죄를 향해 막 달려가. 이런 모습이 나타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에서 벗어난 것에 회개하는 수밖에 없어요. 정말 슬퍼하면서. 그래도 회개라는 통로를 주셨잖아요. 그게 없으면 정말 우린 절망했을 거라. 그러니까 이 회개라는 것은 십자가 보혈의 능력과 용서의 은총을 다시 누리게 하는 능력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매일마다 회개를 통해서 십자가의 은혜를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교훈을 한번 정리해 봐요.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의 하시는 모든 일에 대해서 우리 자신의 무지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오직 겸손히 엎드려 그분의 지혜를 구하며 그분을 <clears throat> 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 이같이 얘기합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유하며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지혜에 푹 빠지시기 바랍니다. 잠언 많이 읽으시라 그랬죠. 꼭 기억하시기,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 마음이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이 포승 같은 그런 여자가 되지 말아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그런 아내를 둔 남자는 마음에 큰 고통을 당하는 불행한 자라 그랬어요. 우리 마음이 올무와 같고 손이 포승 같다. 완전히 묶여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선하고 좋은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것이다 하는 말씀이죠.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의 본래의 형상인 정직하고 선한 인격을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이고 성화가 되는 것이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욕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옛 옷을 벗고 새 옷, 성령의 옷, 예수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을 쫓아 죄의 성을, 우리 안에 있는 이 몸의 죄성을 완전히 죽이고 거듭나는 여러분들과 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의 삶 동안에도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토요일 아침에 이렇게 죄에 대한 말씀, 은혜에 대한 말씀, <clears throat> 지혜에 대한 말씀을 또 듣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구하고 따라야 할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형상을 따라 지으신 우리 몸을 생각하면서 항상 거룩하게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판단하고 분별할 때 하늘의 신령한 진리로 지혜로 하게 해주셔서 깨닫게 해주시고 죄가 강하게 보이게 해주시고 그래서 깨닫고 우리가 싸울 것은 싸우고 피할 것은 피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것을 이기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이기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내일 또 거룩한 주일을 맞습니다. 주일을 향한 성도들의 마음이 뜨겁고 간절하고 즐겁게 하여 주시고 한 주간의 삶에 지쳐있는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의탁하여 세워지게 하여 주시며 또한 상한 마음이 치유받게 하여 주시고 찬양과 기도와 또 말씀을 듣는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회복되고 새로운 힘을 얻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병상에 누워있는 자들 위해서 특별히 또한 기도하오니 주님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그 호흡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호흡이 되게 하여 주셔서 여기 있던지 또 하늘나라에 가든지 어디 있든지 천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